보통 신입사원들한테 이런 다양한 업무를 많이 시키지 않는 편인데 기회를 많이 주시려고 노력을 하고 좀 다양하게 업무를 경험해보고 본인이 어떤 업무에 적합한지 판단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수페타시스 인사팀의 류준희 선임이라고 합니다. 작년 1월 1일에 입사해서 올해 2년차가 딱 됐고요. 주로 교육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 채용이나 인사행정 업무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PCB를 만드는 제조업 회사입니다. 노트북이나 TV 이런 것들을 뜯어보시면 초록 색깔 판이 하나 나올 건데 그 판을 만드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 네트워크 서버 장비에 들어가는 PCB를 만듭니다. 서울에서는 영업본부 그리고 재경팀의 일부 인원이 근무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 인원들은 모두 대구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인사와 관련된 부서는 인사팀이 있고 노무만 담당하는 노사협력팀이 있습니다. 인사팀에서는 교육, 채용, 근태, 급여 업무, 평가 이런 업무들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노사협력팀은 노무를 담당하는 조직이고요. 노조 대응이나 혹은 임금 교섭, 현장직 채용, 조직문화 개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제가 신입사원 교육, 핵심인재 교육, 그리고 사내어학 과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교육 업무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교육을 기획하는 기획 업무, 그리고 원래 있던 교육을 운영하는 운영 업무, 운영한 교육에 대해 평가를 하고 개선점을 찾아 나가는 평가 업무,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뉘고요. 기획 업무 같은 경우에는 임직원들의 새로운 니즈나 육성시켜야 되는 스킬이 있을 경우에 새로운 교육을 만들어 나가는 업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영 업무는 원래 진행되고 있던 교육들이 잘 흘러가도록 진행하는 그런 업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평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운영한 교육에 대해서 이 교육이 유효했는가, 교육 내용을 잘 습득했는가에 대한 것들을 평가하고 다음 교육 운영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업무입니다. 막연하게 취준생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는 광화문 한복판에서 멋진 코트를 입고 커피 한 잔 딱 들고 가면서 멋진 모습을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저희는 제조업 기반이다 보니까 근무복도 모두 통일해서 입고 공장 단지 한가운데서 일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기대와 현실의 차이였던 것 같습니다. 보통 인사 업무라고 하면 다양한 사람들과 많이 만나고 소통도 많이 하는 그런 직무라고 알고 계실 텐데 실제로 입사하고 나서도 회사 내부의 사람들, 회사 외부의 사람들, 정말로 다양한 사람들과 많이 만나서 소통을 한다는 점이 비슷했던 것 같고요. 좀 달랐던 점으로는 제가 맡고 있는 교육 직무는 교육 운영만 하고 기획 정도만 하면 되는 그런 업무라고 생각했었는데 실제로는 외부 기관의 심사에 대응해서 각종 지표들도 관리를 하고 다양한 행정 업무도 함께 수반되는 직무라는 게 조금 달랐던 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다른 회사는 가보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기술교육을 인사팀이나 관리 직무한테도 체계적으로 시키는 회사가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점이 인사팀으로서 채용을 진행하거나 교육을 진행할 때 많은 도움도 되고 입사한 지 1년이 된 시점인데 교육 업무, 채용 업무, 그리고 평가 업무 세 가지를 모두 경험을 해봤어요. 기회를 많이 주시려고 노력을 하고 좀 다양하게 업무를 경험해보고 본인이 어떤 업무에 적합한지 판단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 팀 동료분들은 대부분 완전 인싸이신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셔서 제가 부족한 점을 좀 많이 보완해 주시는 점이 제가 인사팀 동료분들과 함께 일하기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저도 아이입니다. <laughs> 활발하신 분 그리고 조용하신 분 모두 환영을 하고요. 현장 분들 그리고 사무직 분들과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원활하게 소통하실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선호하는 편이고요. 전반적인 인사 직무에 대해서는 조금 입이 무거우신 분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좀 추상적인 것보다는 본인의 경험과 본인만이 가진 장점을 잘 드러낼 수 있는 면접 그리고 자기소개서 혹은 취업 준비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인사 업무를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급여나 근태 이런 부분인데 모두 근로기준법을 준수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근로기준법은 숙지를 하시고 오시는 게 인사 업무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실제로 면접을 볼 때도 기본적인 통상임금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연차의 개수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새로 지어서 오픈하게 된 본관 건물에서 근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IT 기업 같은 깔끔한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공간이고요. 저희 하계 휴가를 4일 받게 되는데 이 휴가는 연차 소진 없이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고 대신 공장 모두가 셧다운하기 때문에 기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타지에서 오신 분들께 기숙사를 1인 1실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오래된 건물이 아니라 신축 오피스텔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숙사와 회사까지 운행하는 셔틀도 두 타임이나 있어서 승용차가 없더라도 자유롭게 출퇴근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이수페타시스 인사팀은 하루하루 즐겁고 재미있게 일하는 젊은 인사팀입니다. 입사하시게 돼서 함께 오래오래 같이 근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